혹시 밥 한 공기만 먹어도 뱃살이 느는 것 같고 밥 먹고 나면 으레 졸리고 무기력해지는 분 계신가요? 하루에 10,000보 넘게 걷고 밥 양도 줄이는데 체중은 그대로고 혈당은 자꾸만 오르는 느낌. 혹시 그런 경험 해보신 적 있지 않으신가요? 제가 진료실에서 만나는 많은 분들이 나는 정말 다 해봤어요. 그런데 왜 몸이 그대로일까요? 이런 말씀을 자주 하십니다. 오늘 영상은 바로 그런 분들을 위한 이야기입니다. 40년 넘게 당뇨와 비만을 연구하며 깨달은 사실이 있습니다. 건강을 무너뜨리는 원인은 거창한 게 아니라 매일 밥상 위에서 시작됩니다. 그리고 그 밥상 위에서 아주 사소한 변화 하나만 줘도 몸은 생각보다 빠르게 반응합니다. 제가 오늘 소개할 방법은 식단 조절, 운동처럼 피곤한 얘기가 아닙니다. 매일 먹는 밥에 딱 한 가지, 한 숟갈만 넣는 습관입니다. 이렇게 단순한데도 이미 수천 명의 환자분들이 혈당 수치가 안정되고 뱃살이 줄어드는 걸 직접 경험하셨습니다. 아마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어요. 그렇게 간단하면 왜 병원에서는 안 알려줘요? 혹은 밥 지을 때 뭘 넣는다고 그렇게 큰 차이가 날까요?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 저는 그 한 숟갈의 재료가 왜 중요한지 의학적 원리부터 실제 사례, 활용 팁까지 모두 쉽고 명확하게 정리해 드릴 겁니다. 특히 영상 후반부에는 의외로 많은 분들이 모르고 있는 혈당을 낮추는 조리 팁과 밥 먹는 순서만 바꿔도 달라지는 이유까지 함께 알려드릴 테니 구독과 좋아요 미리 눌러주시고 꼭 끝까지 함께 시청해 주세요. 사실 많은 분들이 당뇨나 복부 비만의 원인을 단순히 식사량에서 찾곤 합니다. 그래서 밥 양을 줄이고 고기 대신 채소를 더 먹고 간식도 참습니다. 그런데도 이상하게 체중은 줄지 않고 건강검진표의 수치는 나아지지 않죠. 그 이유는 명확합니다. 똑같은 음식을 먹더라도 몸이 그걸 어떻게 받아들이느냐가 다르기 때문입니다. 우리 몸은 음식을 섭취하면 혈당이 올라갑니다. 이때 인슐린이라는 호르몬이 혈당을 세포 안으로 집어넣어 에너지로 쓰게 하죠. 그런데 나이가 들수록, 특히 잘못된 식습관을 오래 유지한 사람일수록 이 인슐린이 제대로 작동하지 않습니다. 이를 인슐린 저항성이라고 부릅니다. 문제는 여기서부터입니다. 음식을 먹었는데도 인슐린이 잘 작동하지 않으면 혈액 속 당이 에너지로 쓰이지 못하고 지방으로 바뀌어 몸에 쌓이게 됩니다. 그 중에서도 가장 먼저 가장 많이 쌓이는 부위가 바로 복부, 즉 뱃살입니다. 그래서 밥을 먹은 후 졸리거나 피곤하거나 심지어 배가 불러도 금세 다시 배고파지는 이유도 이 혈당 조절 실패와 인슐린 기능 저하와 깊은 관련이 있습니다.
이때 중요한 게 바로 밥의 종류와 조리 방식입니다. 같은 흰 쌀밥이라도 지을 때 무엇을 넣고 어떤 방식으로 조리하느냐에 따라 혈당이 오르는 속도, 즉 혈당 스파이크가 크게 달라집니다. 최근 국내 대학병원에서 진행한 실험에서도 같은 쌀밥을 먹더라도 발효 식초나 섬유질을 함께 섭취했을 때 식후 혈당 수치가 평균 25에서 30%나 낮게 유지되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결국 우리 건강을 좌우하는 건 얼마나 먹느냐보다는 어떻게 먹느냐입니다. 오늘 제가 소개할 세 가지 식재료와 한 가지 조리 팁은 바로 이 어떻게 먹느냐에 집중한 방법입니다. 더 이상 식단을 억지로 바꾸거나 굶거나 체력을 짜내는 고강도 운동을 하지 않아도 밥 짓는 습관 하나로 혈당과 뱃살을 동시에 조절할 수 있습니다. 이제부터 하나하나 자세히 설명드릴게요. 먼저 소개할 첫 번째 재료는 아마 여러분 집에 이미 있는 아주 흔한 것, 바로 식초입니다. 식초요? 그게 혈당이랑 무슨 상관이 있죠? 이렇게 반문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식초는 단순한 조미료 그 이상입니다. 식초 속에는 아세트산이라는 성분이 들어 있습니다. 이 아세트산은 위에서 전분이 당으로 분해되는 속도를 늦춰줍니다. 쉽게 말해 밥을 먹었을 때 혈당이 천천히 오르도록 도와주는 역할을 하는 거죠. 당이 천천히 흡수되면 인슐린도 급하게 분비되지 않아 우리 몸이 더 안정적인 상태를 유지할 수 있게 됩니다. 실제로 2004년 미국 애리조나 주립대학에서 진행된 연구에 따르면 식후 식초를 섭취한 그룹은 식후 혈당이 약 34% 낮게 유지되었습니다. 놀랍게도 당뇨 전단계 환자에게는 그 효과가 더 컸고 인슐린 감수성도 최대 19%까지 향상됐다고 보고됐습니다. 제가 진료실에서 만난 한 78세 여성 환자분도 오랜 당뇨병 이력을 갖고 계셨습니다. 식후마다 혈당이 180, 190까지 치솟았고 조금만 단 음식을 먹어도 얼굴이 붉어지고 심장이 두근거렸죠. 그런데 제가 알려드린 이 방법, 밥을 지을 때 식초 한 큰술만 넣는 습관을 실천한 후 한 달이 채 안 돼 식후 혈당이 130 전후로 안정되었고 그 증상이 거의 사라졌습니다. 물론 여기서 궁금하실 수 있죠. 식초를 넣으면 밥이 시지 않나요? 그럼 밥맛이 이상해지는 거 아니에요? 제가 수천 번 실험해 본 결과 밥물에 식초 한 큰술 넣는 정도는 맛에 거의 영향을 주지 않습니다. 오히려 약간의 산기가 밥맛을 더 개운하게 해주고 밥알도 더 윤기 있고 탱글탱글해지는 효과가 있어요. 어떻게 보면 고급 일식집 초밥밥의 원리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또 식초는 항균 작용도 있어 밥의 부패를 늦춰줍니다. 특히 여름철이나 냉장 보관할 때 위생적으로도 도움이 되죠. 건강에 좋고 맛도 해치지 않고 보관도 용이해지는 일석삼조의 재료입니다. 하지만 한 가지 주의하실 점이 있습니다. 시판되는 합성 식초보다 천연 발효 식초, 예를 들면 사과 식초나 현미 식초를 사용하시는 걸 권장드립니다. 향도 더 부드럽고 유기산과 항산화 성분도 풍부합니다. 이렇게만 바꿔도 혈당 조절의 첫걸음은 충분히 시작된 겁니다. 다음으로는 두 번째 재료인 귀리에 대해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귀리는 단순한 곡물이 아닙니다. 현대 영양학이 주목하는 대표적인 혈당 안정 슈퍼푸드이기도 하죠. 이제 두 번째 재료, 바로 귀리에 대해 이야기해 볼까요? 귀리는 최근 몇 년 사이 슈퍼푸드로 불리며 주목받고 있지만 단지 유행이 아니라 과학적으로 검증된 효능 덕분입니다. 귀리에는 베타글루칸이라는 수용성 식이섬유가 풍부하게 들어 있습니다. 이 성분은 물을 만나면 젤처럼 변해 위장 내에서 전분을 감싸는 역할을 합니다. 즉, 밥에 포함된 탄수화물이 몸속에서 빠르게 흡수되지 않도록 자연스럽게 방어막을 만들어주는 셈이죠. 그 결과 밥을 먹어도 혈당이 급격히 오르지 않고 오랫동안 포만감이 유지됩니다. 이건 단순히 뱃살이 덜 찌는 차원이 아니라 혈당 스파이크를 방지하고 인슐린 저항성을 낮추는 핵심 전략이 됩니다. 실제로 미국 하버드 의대에서 진행된 연구에 따르면 귀리를 매일 섭취한 당뇨 전단계 환자 그룹은 12주 만에 공복 혈당이 평균 15에서 20 감소했고 허리둘레도 눈에 띄게 줄어들었다는 결과가 발표됐습니다. 저희 진료실에 오시는 71세 여성분도 계셨습니다. 아침에 밥을 먹으면 금방 배가 꺼져서 자꾸 군것질을 하게 되고 그게 반복되니 체중이 늘고 결국 혈당까지 위험 수치로 올라갔죠. 그분께 밥 지을 때 귀리를 한 큰술씩 넣어보라고 권했습니다. 놀랍게도 한 달 정도 실천한 뒤 아침밥만 먹어도 점심 전까지 배가 덜 고파요. 예전보다 덜 피곤하고 덜 졸려요. 라는 말씀을 주셨죠. 체중도 2.3kg 줄고 복부 둘레도 확연히 줄어들었습니다. 귀리는 식감도 꽤 좋습니다. 현미처럼 거칠지도 않고 밥에 섞어 지으면 고소한 맛과 쫄깃한 식감이 어우러져 오히려 밥맛이 더 좋아졌다는 분도 계셨어요. 사용법도 간단합니다. 쌀을 씻은 뒤 귀리 한 큰술을 넣고 평소처럼 밥을 지으시면 됩니다. 귀리의 양은 처음에는 적게 시작하고 점차 입맛에 맞게 늘려보셔도 좋습니다. 중요한 건 매일 꾸준히 밥에 섞어 먹는 작은 습관의 지속입니다.
이처럼 귀리 한 숟갈로도 혈당을 안정시키고 뱃살을 줄이는 데 확실한 변화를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이제 세 번째 재료, 바로 강황에 대해 말씀드릴 차례입니다. 강황은 카레에 들어가는 노란 가루로 잘 알려져 있죠. 하지만 단순히 향신료로만 생각하기엔 그 안에 담긴 효능이 너무 큽니다. 강황의 핵심 성분은 커큐민입니다. 이 커큐민은 아주 강력한 항염증 작용과 항산화 작용을 가지고 있어 오래전부터 인도, 동남아시아에서는 전통 약재로 활용돼 왔습니다. 그런데 최근 연구를 통해 밝혀진 사실은 이 커큐민이 인슐린 저항성을 개선하고 혈당 조절을 돕는다는 것입니다. 즉, 밥을 먹은 뒤 혈당이 급격히 오르지 않게 하고 몸속 당을 에너지로 잘 쓰도록 도와줘 복부 지방이 덜 쌓이게 만드는 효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2012년 태국에서 진행된 대규모 연구에 따르면 당뇨 전단계 환자 240명을 대상으로 9개월 동안 커큐민을 섭취시킨 결과 단 한 명도 실제 당뇨병으로 진행되지 않았고 인슐린 감수성이 유의하게 개선됐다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게다가 체중과 복부 둘레도 동시에 감소했다는 결과도 함께 확인됐죠. 저희 진료실에서도 강황을 밥에 넣는 습관을 실천한 분들이 꽤 많습니다. 특히 60대 후반 남성 한 분은 복부비만과 당뇨 전단계로 고민하시다가 식초와 귀리, 강황을 함께 활용한 3스푼 밥을 시작하셨는데 두 달 만에 체중은 4.2kg 감량, 복부 둘레는 6cm 이상 줄어드는 아주 놀라운 변화를 경험하셨습니다. 그렇다면 강황은 밥에 어떻게 넣어야 할까요? 방법은 아주 간단합니다. 밥 2, 3인분 기준으로 강황 가루 한 작은 티스푼만 넣어주세요. 밥물에 잘 섞어 넣으면 예쁜 노란빛이 돌며 카레처럼 자극적이지 않고 은은한 향만 남습니다. 오히려 밥맛이 고소해지고 감칠맛이 더해졌다는 분들도 많습니다. 또 한 가지 팁을 드리자면 후추를 아주 소량 같이 넣는 것이 강황의 효과를 높이는 비결입니다. 후추 속 피페린이라는 성분이 커큐민의 흡수율을 무려 20배 이상 증가시켜 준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물론 하루 한 숟갈 정도의 강황은 부작용 걱정 없이 섭취해도 괜찮습니다. 다만 위가 약한 분들은 너무 많은 양을 한꺼번에 넣지 말고 처음엔 소량으로 시작하는 걸 추천드립니다.
강황은 단순히 혈당과 복부 지방 문제뿐 아니라 심혈관 건강, 간 기능 개선, 면역력 강화에도 도움이 되는 전신 건강을 위한 황금 가루입니다. 이제 여러분이 매일 먹는 밥에 식초 한 큰술, 귀리 한 큰술, 강황 한 티스푼, 이 세 가지를 더하기만 해도 혈당, 체중, 에너지 모두를 안정시키는 식사의 기본이 완성됩니다. 자, 그럼 이제 여러분이 가장 궁금해하실 부분입니다. 이 세 가지 재료 식초, 귀리, 강황을 밥에 함께 넣을 때 정확히 어떻게 조리해야 할까요? 먼저 쌀을 평소처럼 깨끗이 씻습니다. 쌀을 불릴 필요는 없지만 귀리와 함께 조리할 경우 15분에서 30분 정도 불려두면 식감이 더 부드럽고 소화도 잘 됩니다. 쌀과 물을 밥솥에 넣은 다음 식초는 물에 풀어서 한 큰술, 귀리는 한 큰술, 강황은 작은 티스푼 2분의 1에서 1 정도를 차례로 넣어 섞어주세요. 원하신다면 후추 한 꼬집도 추가하시면 좋습니다. 이렇게 넣고 밥을 짓기만 하면 끝입니다. 밥을 지을 때 강한 식초 냄새가 날까 걱정하실 수도 있지만 열에 의해 대부분의 향은 날아가고 남는 것은 부드러운 밥맛과 고소한 향 그리고 건강입니다. 그렇다면 이걸 정말로 실천한 사람들은 과연 어떤 결과를 경험했을까요? 제가 기억하는 한 분은 63세의 김영배 씨입니다. 이분은 수년간 뱃살과 혈당 문제로 고민하시다 이 방법이라도 해보자며 도전하셨습니다. 매일 아침 밥을 지을 때 세 가지 재료를 빠짐없이 넣는 습관을 들였고 운동은 따로 하지 않고도 두 달 만에 체중이 3.8kg 줄었습니다. 혈당 수치는 식후 180을 넘기던 것이 한 달 안에 130대로 떨어졌고 무엇보다 밥을 먹은 후 피곤하거나 졸리는 증상이 현저히 줄었다고 하셨습니다. 또 다른 분은 78세 여성으로 귀리밥은 먹기 어려울 거라 생각하셨지만 씹는 맛이 있어서 오히려 좋아요 하시며 딸에게도 매번 챙겨달라고 하실 정도로 좋아하셨어요. 이분도 식후 혈당이 평균 50 가까이 낮아졌고 복부둘레가 눈에 띄게 줄었습니다. 이러한 사례들을 보면서 저는 확신하게 되었습니다. 이건 단순한 이론이 아니라 실생활에 적용 가능한 실질적인 건강 비법이라는 사실을요. 혹시 지금 이 영상을 보시면서 나는 혈당도 높고 뱃살도 많고 지금이라도 너무 늦은 건 아닐까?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80대 환자분들도 이 방법을 실천하고 큰 변화를 경험하셨고, 90세 가까운 분들도 혈당과 체중을 동시에 안정시키는 결과를 얻었습니다. 지금부터 바로 오늘 저녁밥부터 단 3가지 재료 식초, 귀리, 강황이 조용히 우리 몸을 변화시키는 시작점이 될 수 있습니다. 여러분, 혹시 밥을 한번 지었다가 식혀서 먹으면 혈당이 덜 오른다는 이야기 들어보신 적 있으신가요? 처음 들으면 좀 황당하게 들릴 수도 있습니다. 그게 무슨 말이야? 밥이 밥이지 식히면 더 딱딱하고 소화 안 되는 거 아냐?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 많습니다. 그런데 이건 단순한 민간요법이 아니라 과학적 근거가 명확한 방법입니다. 밥이 뜨거울 때는 전분이 대부분 소화가 잘 되는 상태, 가용성 전분으로 존재합니다. 하지만 식히는 과정에서 이 전분이 저항성 전분이라는 형태로 바뀝니다. 이 저항성 전분은 말 그대로 소화가 잘 안 되는 전분인데 우리 몸속에서 천천히 분해되기 때문에 혈당이 천천히 올라가고 포만감도 오래 지속되는 특징이 있습니다. 폴란드 포즈난 의과대학의 실험에 따르면 같은 양의 흰 쌀밥을 먹었을 때 뜨겁게 먹은 그룹보다 식힌 밥을 먹은 그룹의 혈당 상승 속도가 약 30% 이상 느려졌다고 발표했습니다. 이 방식은 사실 일본에서도 예전부터 쓰여왔습니다. 도시락용 밥이나 초밥이 대표적인 예죠. 그들은 본능적으로 한 김 식힌 밥이 더 부담이 적다는 걸 경험으로 알고 있었던 겁니다. 실제로 저도 진료실에서 이렇게 권합니다. 밥을 지은 뒤 식사할 분량만 따로 덜고 남은 밥은 냉장고에 넣어 보관했다가 다음 식사 때 데워 드세요. 전자레인지나 밥솥 재가열로 따뜻하게 만들어 드시면 맛은 그대로면서도 혈당 반응은 훨씬 더 안정적입니다. 게다가 이 방법은 의외로 시간과 에너지도 절약할 수 있는 똑똑한 식습관입니다. 한 번에 2, 3일치 밥을 지어두고 냉장 보관했다가 먹을 만큼씩 나눠 데우기만 하면 되니까 바쁜 일상에서도 꾸준히 실천하기 좋습니다. 이 식힌 밥에 앞서 말씀드린 식초, 귀리, 강황을 함께 넣어 지은 후 냉장 보관하면 그 효과는 거의 2배로 커집니다. 밥 자체의 혈당 반응이 낮아지고 혈당 스파이크 없이 편안하게 식사를 마칠 수 있게 되죠. 어떤 분은 이렇게 식힌 밥을 활용한 이후 식사 후 졸림이나 어지러움 증상이 확 줄어들었다고도 말씀하시더군요. 혈당의 급격한 변화가 줄어드니 몸이 덜 피로하고 기분도 안정된다는 겁니다.
작은 변화이지만 이런 습관이 매일 반복되며 내 몸을 지키는 진짜 전략이 될 수 있다는 사실 꼭 기억해 주세요. 지금까지 설명드린 방법들을 들으시면서 아마도 머릿속에 떠오르는 의문들이 있으실 겁니다. 밥맛은 이상하지 않을까? 식초 냄새가 나지는 않을까? 귀리는 어디서 사고 어떻게 보관하지? 강황은 너무 향이 세지 않을까? 같은 실용적인 질문들이죠. 우선 많은 분들이 가장 걱정하시는 부분, 밥맛이 달라지지 않을까? 사실상 거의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식초는 열을 가하면 향과 신맛이 대부분 날아가고 남는 것은 부드러운 밥결과 은은한 감칠맛입니다. 오히려 어떤 분들은 밥알이 더 윤기나고 찰지다고 표현하세요. 특히 천연 발효 식초를 사용하시면 향이 더욱 부드럽고 건강에도 더 좋습니다. 마트에서 쉽게 구할 수 있는 사과 식초나 현미 식초도 무난한 선택입니다. 다음으로 귀리에 대한 질문도 많습니다. 귀리는 어디서 구하나요? 생귀리를 써야 하나요? 같은 질문들이죠. 마트나 온라인에서 파는 밥용 귀리 또는 찐귀리를 구입하시면 됩니다. 이런 제품은 일반 쌀과 비슷한 형태로 되어 있어 조리도 간편하고 쌀과 함께 바로 씻어서 사용하실 수 있어요. 귀리는 냉장 보관하면 한 달 이상 신선하게 유지할 수 있고 심지어 잡곡류처럼 미리 혼합해 두어도 무방합니다. 그 다음은 강황에 대한 궁금증입니다. 강황은 너무 향이 강하지 않나요? 색이 진해서 거부감 생기지 않나요? 이런 걱정이 많은데요. 티스푼 하나 정도의 소량을 사용할 경우 거의 대부분의 분들이 큰 향을 느끼지 않습니다. 오히려 은은한 고소함이 있어 카레 향이라기보다는 구수한 향신료의 느낌에 가깝다는 반응도 많습니다. 강황 특유의 색감 덕분에 밥이 노랗게 물들어 보기도 좋고 식욕도 자극하는 역할을 합니다. 또 하나 많이들 묻는 부분은 이걸 매일 해도 괜찮나요? 입니다. 정답은 예, 오히려 꾸준할수록 좋습니다. 물론 처음에는 식초의 신맛이나 귀리의 식감이 조금 어색하게 느껴질 수도 있지만 대부분 3일에서 5일 정도면 금세 익숙해지고 그 이후에는 오히려 흰밥만 먹으면 밍밍하게 느껴진다고 말씀하시는 분들도 많습니다. 그 외에도 혈당약을 복용 중인데 이 방법과 병행해도 되나요? 라는 질문도 자주 받는데요. 기본적으로 식습관 개선은 어떤 약물 치료와도 병행이 가능합니다. 다만 당뇨약을 복용 중이신 분들은 변화가 생기는 만큼 정기적인 혈당 체크와 전문의 상담은 꼭 병행하시길 권해드립니다. 결론적으로 말씀드리자면 이 방법은 누구나 집에서도 돈 들이지 않고 식단 스트레스 없이 실천 가능한 건강관리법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흔히 건강을 숫자로만 평가합니다. 혈당 수치가 얼마인지, 체중이 몇 킬로그램인지, 허리둘레가 몇 센티미터인지. 물론 이런 지표들은 중요합니다. 하지만 제가 진료실에서 마주한 수많은 환자분들을 통해 진짜 중요한 건 그 숫자 너머의 삶이라는 걸 깨닫게 되었습니다. 예를 들어 귀리밥과 강황밥을 꾸준히 섭취하신 72세 여성 환자분은 예전엔 밥만 먹고 나면 눈이 절로 감기고 소파에 앉아 꾸벅꾸벅 졸았어요. 근데 요즘은 식사 후에도 머리가 맑고 몸이 훨씬 가벼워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또 어떤 68세 남성분은 이런 이야기를 해주셨습니다. 전엔 아침을 먹고 나면 배가 더부룩해서 회사 나가는 것도 힘들었는데 이젠 아침밥을 먹고도 뱃속이 편해서 기분이 좋아요. 그래서 출근길이 가볍고 일도 덜 피곤해요. 이건 단지 식사의 변화가 아니라 하루 전체의 컨디션과 기분을 바꾸는 일입니다. 즉, 혈당이 안정되면 단지 숫자만이 아니라 몸의 에너지 흐름, 기분, 수면, 집중력까지 연쇄적으로 좋아진다는 뜻입니다. 특히 어르신들에게 자주 나타나는 증상 중 하나가 식후 저혈당 증상입니다. 혈당이 급격히 올랐다가 다시 급격히 떨어질 때 어지럽거나 손이 떨리고 피곤하거나 짜증이 나는 일이 생깁니다. 하지만 오늘 소개해드린 저당밥 습관을 실천한 분들은 이러한 기복에서 벗어나 보다 안정적인 하루 리듬을 갖게 됩니다. 그 결과 생활의 만족도도 높아지고 우울감이나 무기력함도 줄어듭니다. 또 하나 주목할 점은 수면의 질입니다. 당이 급하게 오르고 떨어지는 식사 습관을 가진 분들은 잠들기 어렵거나 자주 깨거나 새벽에 뒤척이는 일이 잦습니다. 하지만 귀리와 강황 그리고 저항성 전분이 풍부한 식힌 밥은 혈당을 천천히 오르게 해 숙면을 돕고 밤중 화장실 가는 횟수도 줄어드는 효과를 보인 경우가 많았습니다. 간단한 식사의 변화 하나가 결국 하루를 바꾸고 삶의 흐름을 바꾸고 마음까지 바꿔주는 변화로 이어질 수 있다는 사실, 정말 놀랍지 않으신가요? 지금까지 들으신 내용을 정리해보면 밥을 조금만 바꿔도 몸은 놀랍도록 달라질 수 있다는 사실 충분히 공감되셨을 겁니다. 여러분께서 꼭 기억해 주셨으면 하는 핵심은 아주 단순합니다. 밥은 그대로 방식만 바꾸자. 이 말 한마디로 요약할 수 있겠습니다. 식초 한 스푼, 귀리 한 스푼, 강황 한 티스푼, 그리고 밥을 한번 식혀서 드시는 습관. 이렇게 단순한 네 가지 방법만으로 혈당은 천천히 오르고 뱃살은 덜 쌓이고 몸은 가벼워지고 생활은 훨씬 더 편안해질 수 있습니다.
꼭 세 가지를 한꺼번에 시작하지 않으셔도 괜찮습니다. 지금 당장 할 수 있는 한 가지부터 시작해 보세요. 오늘은 식초밥, 내일은 귀리밥, 모레는 강황밥. 그 다음엔 식힌 밥을 한번 데워 먹어보는 것. 이렇게 하나씩만 실천해도 변화는 충분히 시작됩니다. 그리고 이 변화는 숫자에만 머물지 않습니다. 졸리지 않고 집중이 잘 되는 일상, 식후 더부룩하지 않은 소화, 편안한 배변과 숙면, 그리고 무엇보다도 이젠 내 몸을 내가 관리하고 있다는 자신감, 이 모든 것이 여러분의 것이 될 수 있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는 여러분이 누구보다 더 건강한 선택을 하실 수 있다는 것을 저는 믿습니다. 80대 어르신도 변화하셨습니다. 당신도 오늘 한 숟갈부터 바꿔보시면 됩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건강한 식생활을 함께 실천할 수 있도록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당신의 건강을 지키는 작은 습관, 은빛 라이프가 늘 함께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